다음은 박영선 위원님 나오셔서 의사일정 제11항 및 제51항, 제64항 등 3건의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 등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존경하는 이병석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본의원이 대표 발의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의안번호 266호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 말 BBK 주가 조작 의혹을 제기한 정봉주 전 의원이 유죄 판결을 받은 사건을 계기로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공표죄의 구성 요건에 대한 재검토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회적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공직선거에 있어서 후보자가 공직을 담당할 적격자인지 검증하기 위해서는 선거운동의 자유가 보장되어야 하고 선거운동의 자유는 언론의 자유 내지 표현의 자유가 기초되어야 합니다. 선거는 진실의 추구가 중요하기 때문에 증거가 충분하지 않더라도 의혹 제기를 할 수 있고 또 의혹을 쉽게 해명할 수 있는 사람이 해명을 통하여 검증이 철저히 이루어지도록 하여 유권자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정봉주 전 의원 사건의 경우에 대법원은 검사가 허위라는 입증을 직접적, 구체적으로 하지 아니하였음에도 정봉주 전 의원이 제시한 소명자료의 신빙성이 검사에 의해서 탄핵되었으므로 정봉주 전 의원의 주장은 진실이라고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근거에 기초하여 이루어진 것으로는 볼 수 없다고 판단하고 유죄 판결을 선고하였습니다. 위 대법원 판례에 따라서 검사는 허위임을 직접 입증할 필요가 없이 의혹 제기자가 제시한 근거를 탄핵하기만 하면 되므로 이제 검사는 의혹 제기자의 근거가 충분한지 여부만 조사하면 되고 정작 허위인지 여부는 조사하지 않아도 되어서 실체적 진실을 밝힐 필요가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에 개정안은 허위사실 공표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허위의 사실임을 알고도 후보자를 비방할 목적이 있어야 한다는 요건을 명시하여 허위의 사실뿐만 아니라 진술자가 허위라고 인식하고 있었는지에 대한 입증 책임이 검사에게 있음을 명확히 하고 특히 공직선거에 있어서 공직자 검증의 중요성을 고려하여 비방의 목적을 구성요건에 추가하여 허위사실 공표 행위가 진실한 사실이라고 믿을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고 공공의 이익을 주된 목적으로 하거나 공공성 또는 사회성이 있는 공적 관심 사안에 관한 것으로서 사회의 여론 형성 내지 공개 토론에 기여하는 경우에는 처벌하지 못하도록 함으로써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선거의 공정성 및 선거운동의 자유, 표현의 자유 및 언론의 자유와 국민의 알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고 개인의 명예 또는 사생활 보호와도 균형을 도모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법안을 참조해 주시고 아무쪼록 의원님들의 법안 심사를 통해서 이 법률안을 원안대로 심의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2297번에 대한 제안 설명을 하겠습니다.
좀 이따 둘이 불러가지고.
정당 중심의 기존 공천제도를 공천권을 국민에게 들려주는 오픈 프라이머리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오픈 프라이머리의 여러 가지 제도 가운데 국민공천 예비선거제도를 도입하고자 합니다. 국민공천 예비선거제도는 다수의 후보자가 제한 없이 참여하며 이 중에서 다수 투표를 한 2인을 최종 후보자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들 2명을 대상으로 최종 선거를 실시하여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제도입니다. 당원뿐 아니라 일반 유권자까지 후보 선출 과정에 참여시킴으로써 정당의 선거 경쟁력을 높이는 효과와 반복되는 정당의 해체와 창당을 반복되는 정당의 해체를 방지하여 불필요한 정국 혼란과 이로 인한 낭비를 방지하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질의하실 분만 신청받아서 하시자고요.
또한 이 제도를 도입하면 특정 지역의 공천 이꼴 당선의 등식을 없앨 수 있고 공천 잡음을 해소할 수 있으며 소수 정당에게도 기여를 부여할 수 있으며 국민의 정치적 의사에 충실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법안을 참조해 주시고 아무쪼록 의원님들의 법안 심사를 통해서 이 법률안을 심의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의안번호 3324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행법 제277조의 3 제1항 및 제2항은 통신 관련 선거범죄의 조사를 위해서 선거관리위원회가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에게 정보통신서비스 이용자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등에 대한 자료의 열람 또는 제출을 요구하기 위해서는 해당 선거관리위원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고등법원 수석부장판사 등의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3항은 인터넷 홈페이지 게시판과 대화방 등에 글이나 동영상 등을 올리거나 전자우편, 문자 메시지를 전송한 경우에는 법원의 승인 없이 선거관리위원회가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에게 이용자의 개인정보를 요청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위 조항을 무력화하고 같은 조항에서 서로 모순 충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에 헌법이 보장하는 선거운동의 자유, 언론의 자유, 사생활 침해 금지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해서 법원의 승인 없이 자료 제출에 응하도록 한 규정을 삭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해당 선거관리위원회가 통신 관련 선거범죄의 조사를 위해서 정보통신서비스 제공자로부터 개인정보의 열람 또는 제출을 받은 경우에는 조사를 마친 날부터 30일 이내에 정보통신서비스 이용자에게 개인정보 열람 또는 제출을 요구한 사실, 일시 및 그 내역을 서면으로 통지하도록 함으로써 선거운동의 자유, 언론의 자유 및 개인정보 통제권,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실질적으로 보장하고자 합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법안을 참조해 주시고 아무쪼록 의원님들의 법안 심사를 통해서 이 법률안을 원안대로 심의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영선 의원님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영선 위원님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오픈 프라이머리 제도에 대해서 질의가 나오고 있어서 저도 그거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관위가 만든 국민경선제 제가 자료를 받아봤는데요. 딴 거는 다 이해가 되는데 여기 기호 결정 방법에 있어서 현행과 같다 이렇게 써놓으셨어요.
네네. 예, 예, 예.
그럼 어떤 방식으로 기호를 결정하신다는 건가요?
아, 당에서 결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후보의 기호는 당에서 결정을 해서 내는.
아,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투표용지가 여러 개가 있겠네요.
네네. 그 정당별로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정당별로 투표용지를 만들어서 국민이 가서 그 중에 어느 한 투표용지를 골라서 네.
예. 그, 이제 그 방식도 여러 개의 정당이 있는데 미국식으로 이제 그렇게 되면은 blanket 형식으로 그 여러 정당을 하나의 투표용지에다 다 넣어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하나만을 선택하게끔 그렇게 하는 방식도 있을 수 있고 정당별로 투표용지를 달리해서 만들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지금 선관위가 내놓은 이 오픈 프라이머리 제도는 미국의 제도와 비교를 한다면 지금 설명하신 blanket 제도에 가까운 그러한 오픈 프라이머리 제도라고 보시는 거죠?
그거는 여기에서 그 정개특위에서 논의해서 결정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투표용지 형태를 어떻게 가지고 갈 것이냐.
아니, 왜냐하면 지금 여기 선관위가 기본적인 틀을 내놓지 않았습니까?
예, 예.
뭐 예를 들면 선거권은 어떻게 하고 경선일은 어떻게 하고 그래서 경선일도 법정화하고 경선 결과 최대 득표자를 후보자로 추천하도록 의무화한다.
예, 예. 저, 예, 예. 예.
이렇게 되면
저는 이제 저희는 낼 때는 기본적으로는 정당별로 투표용지는 달리하고, 와서 선거인 명부는 동일한 명부로, 하나의 명부로 하고, 거기에서 와서, 유권자가 투표용지를 달라고 서명하고 나서 투표용지를 받을 때 어느 당 투표용지를 달라라고 해서 이 투표하는 방식을 구상을 했었는데, 거기에 대한 비판적 여론이 뭐냐면, 그러면은 당의 색깔이 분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유권자가 부담을 느끼지 않겠느냐. 그건 우리 한국적 특성입니다. 미국은 각자 그냥 나눠줍니다. 그런데 그런 거가 염려스럽다고 한다면은 큰 투표용지 하나에다 모든 정당을 다 담아서 그 중에 하나의 정당만을 선택해서 투표하게 하는 방식으로 간다면 그런 우려를 좀 씻을 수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질문하는 게요. 이제 미국의 open primary 형태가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가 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흔히 말하는 open primary가 이제 당원 여부에 관계없이 어느 한 정당의 예비 선거에 자유롭게 선택해서 투표를 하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폐쇄형 open primary, closed open primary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당원만 가서 하는 거고, 또 반폐쇄형 semi closed, 이것은 당원은 자기 정당의 예비 선거에만 하고 비당원은 어느 한 정당을 선택해서 투표해서 섞어서 하는 거고요.
예, 예, 예.
지금 설명하신 이제 그 blanket형, 이것이 이제 지금 우리 그 선관위가 내놓은 open primary의 형태에 가장 유사한 것이 바로 이 blanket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blanket형은 모든 후보자를 한 투표용지에 등재를 해가지고 당적에 관계없이 한 명의 투표자한테 투표를 하고, 그리고 각 정당의 최고 득표자가 본선거에 진출하도록 하는 이것이 이제 blanket형이니까 지금
그거 이제 용어 선택에서 혼선이 왔었는데요.
네.
저희가 낸 거는 각 정당별로 후보자를 한 명씩 최종적으로 확정을 하는 거고, 다만 투표용지 형태를 이제 예, 예, 예.
아니 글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에 가장 가깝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 예, 예.
제가 제출한 것은 이 blanket형에서 하나 더 진일보한 비정파형, 그러니까 non-partisan 이거를 제가 법을 낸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이 법을 왜 냈냐면 blanket형의 open primary를 또 해보니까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 역선택의 문제라든가 또 아니면 소수정당의 문제라든가 이제 이런 어떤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럼 아예 그 이번 선거에 출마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나와서 예비 선거를 하는 거죠.
예.
국민들이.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 중에 누구 한 명을 그냥 찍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그 표를 많이 받은 1등과 2등이 본선을 치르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됐는데, 이것이 해보니까 그런 어떤 역선택을 방지할 수 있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고 또 소수 정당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방법을 하나 진화한 형태의 이제 open primary라고도 이제 설명이 가능할 텐데요. 만약에 이 blanket형의 이제 지금 이제 선관위가 낸 그런 제도와 또 이런 어떤 비정파형 제도의 이 두 가지 상황에서 비정파형 제도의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정당 정치가 너무 그럼 약화되는 거 아니냐 하는 이제 이런 비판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open primary라는 것 자체가 공천권을 국민한테 주는 것이기 때문에 공천권을 국민한테 준다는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내걸면서 정당 정치를 강조하는 것, 저는 이거가 좀 모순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갖고 계세요?
그건 역시도 충분히 국회에서 논의할 수 있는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제가 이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린다면은 위원님 말씀하신 거. 지금 그 각 정당에서 예비선거에 나갈 후보는 내놓되 정당과 구분 없이 1등과 2등만 잘라서 본선거에 진출시키겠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동일 정당에서 후보가 둘 나올 수 있고 나머지 정당은 다 못 낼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 그렇다는 것인데, 그건 역시도 국민 의사나 이런 거에 비춰봐서 용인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국회 내에서 충분히 논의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장점이라면 국민들이 가장 원하는 후보를 뽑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점이 있는 것이고요. 제도라는 거는 다 완벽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단점이 다 있는데 이제 그 단점을 최소화하고 장점을 가장 부각시키는 제도를 논의하는 것이 이제 저희 그 국회에서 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어쨌든 우리가 안 해본 제도이기 때문에 국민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하게 인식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예를 들면 이 오픈 프라이머리 제도가 도입이 되면 예를 들어서 여당인 경우에는 뭐 청와대의 거수기 역할을 한다든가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고 또 야당은 계파 정치를 완전히 청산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것이 국회의원이 헌법기관으로서의 기본적인 역할을 가장 그 의무를 충실히 이행할 수 있는 그런 제도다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도 저는 보여집니다.
예, 예. 가장 큰 장점은 그 당에서 임의로 후보를 냈을 때 그 후보들이 한 명도 진출할 수 없다라는 그런 위험 부담을 져야 된다는 데 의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박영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